정부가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는데 지원금이 소득 하위 70%로 결정이 되면서 지자체 중복 지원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송철호 울산시장은 오늘 브리핑에서 이 문제는 아직 정해진 바가 없다고 밝히면서 정부 차원에서 중복 지원 여부에 대한 보다 합리적인 결정이 빨리 뒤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이현동 기자입니다.
무너져가는
울산시는 지난 27일 울주군을 포함한 시민 33만 명에게 10만 원씩 재난긴급생활비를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지급 대상은 중위소득 100% 이하 가구. 이 경우 1인 가구는 월 176만 원, 2인 가구 299만 원, 3인 가구 387만 원, 4인 가구는 월 475만 원 이하면 해당됩니다. 울주군민 가운데 중위소득 100% 이하 가구 8만 5천 명은 울주군과 울산시로부터 각각 10만 원씩 모두 20만 원을 받게 됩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가 긴급생계지원금을 전 국민의 70%가 받을 수 있도록 결정하면서 지자체의 중복 지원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정부안은 소득 하위 70%까지 긴급재난생계지원금을 지급하는 것으로 4인 가구 기준으로 월 712만 원을 버는 가정까지 해당됩니다. 이 경우 울산에서는 60여만 명가량이 해당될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울산시는 아직 중복 지원 등에 대해서는 정해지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와 협의를 통해 지원 범위와 중복 지원 여부 등을 결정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 시에서 예정했던 그것은 당분간 보류해 놓고 지금 지급일자를 우리가 확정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은 정부의 기본 틀을 보고 그거에 맞춰서 지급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천공항 해외 입국자 특별상 28일부터 KTX 울산 놓이고 타인과의 접촉 좀 더 촘촘한 공이 수칙 등을 안내 등이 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러한 지역사회 감염을 차단하고.
중복해서 받는다면 사는 곳에 따라서 받는 지원금의 액수가 크게 차이 날 수 있는 상황. 일각에서는 재정이 부족한 지자체는 중앙정부가 지원을 해서 형평성을 맞춰야 하는 거 아니냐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JCN뉴스 이현동입니다.